아, 헝가리. 우리 숙소. 우와. 우와. 우와, 뭐야. 숙소 뭐야? 완전 좋아요. 우와. 무료래요. 파리도 너무 예뻐. 우와. 이게 한국 메뉴로 돼 있어.
맛있는 거 먹으려면 비싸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여보가 저를 위해서 또 이렇게 표시를 다 해놨어요. 좋은 곳에 데려가줘서 고마워요. 짠.
짠.
와, 콜라는 훨씬 싼가?
아니지, 훨씬 싸지.
아, 그렇긴 하네.
아웃백 스테이크.
여보야, 새우봐.
응? 완전 부드러워.
진짜? 와, 여기 너무 친절하시고 좋네요.
4,000원.
20, 여기 몇 시까지? 10시까지?
응, 근데 엄청 커.
여기 헬스장이에요. 오. 오. 완전 익었다. 이게 오페라. 하나, 둘, 셋.
여기는 어디예요?
오페라 하우스예요.
오페라 하우스예요?
되게 재밌네요. 여보 고마워요.
둘, 셋, 하나, 둘, 셋.
젤라또 맛집이래요. 젤라또 맛집이에요. 젤라또 이게 10,000원이라고 하나에?
아니, 8,000원.
여보 고마워요. 달달한 거 먹고 싶었는데. 아, 국회의사당인가요? 오, 지금 딱 좋은데?
셋. 와. 여기 일로 여기 와. 진짜 여기가 핫플이네.
지금 주말이지 생각해보니까. 여보야. 와.
세체니 다리.
여기가 세체니 다리예요.
여보야, 안녕.
아, 그림이다 여기.
와.
아, 이 거리가 이쁘네.
모델이다, 모델. <laughs> 맛있다. 응. 여기 앉아야겠다, 우리. 오, 살무살. 너무 맛있어요. 와. 와. Delicious. 와. 미쳤다, 진짜. 와.
저기 가면 국회의사당은 더 기가 막혀.
와. 와.
저거 배 없는 데서 배 없는 데로
야, 지네.
네, 여보 덕분에 식후 산책 겸 여기를 또 이렇게 왔어요. 안 올라가지네?
조심해, 조심해. 뒤에 떨어지면 머리 깨져요.
그런 무서운 소리 하지 말아주세요.
아이, 귀여워.
여보 고마워.
너무 좋아요.
뭐 타고 오셨죠?
볼트.
<laughs>
네, 지금 부다페스트에 나와 있어요.
여보 덕분에 식후 산책 겸 이렇게 볼트를 타고 왔어요.
국회의사당.
요새 핫한 브랜드예요. 갔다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. 우리 남편 최고.
이거.
오.
찌네. 와.
마라토네요. 우와, 엄청. 와, 너무 좋다. 이거 맛집이래요. 와, 어머머머머. 밖에서 안 먹길래 그랬더니. 오, 랑고스가 나왔어요.
여기 잘 나와. 여기가
여보야, 여기 와, 멋있다.
저 지금 어부의 요새에 올라와 있어요.
왜 올라오셨죠?
스냅 촬영하고
아, 너무 잘생기셨어요. You're handsome.
어부의 요새.
촬영을 했거든요. 잘생긴 남편을 봐서 너무 기분이 좋았대요. 안녕?
뭔가?
아, 피자가 아니지, 그. 날이 좋아졌어요. 라떼를 안 먹는데 저만 아이스 라떼 만들어주세요.
먹었어.
아, 진짜?
안 팔던데?
아, 진짜?
응. 거기 막 식당 가서 먹는 생맥주는 다.
또 먹으러 왔어요. 나 와.
찐다! 날이 어떻나?
찐다.
찐다!
너무 찐다.
<laughs>
아,
찐해!
찐다. 온천에 왔는데 사람 진짜. 두 티켓. 와. 이야. 어깨에다 묻는 거 아니야?
아니, 안 묻었어.
저는 여기 루다스?
루다스.
아, 맞다, 루다스. 남편 최고. 크다, 와.
또 잠깐.
그래도. 와. 여기 계단 조심해요, 여보. 오. 굴라시 수프이에요.
글라디드웨어.
아니, 이게 4,000원이야?
이거 4,800원. 걸 그랬다.
생으로?
병상이야.
아, 맛있겠다. 하는 거 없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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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고. 그건 버리고 가는 거고, 없고. 여기 뭐 두고 가는 거 없죠? 없고. 여보 덕분에 산책하면서 쇼핑몰 가는 중. 오, 잘 나오네. 우와. 진짜 잘 나와. 안녕. 방에 왔어요.
안녕 유럽. 안녕 헝가리. 안녕. 저 하늘 진짜 미쳤다. 와. 안녕.